안녕하세요, 데이바이데이입니다. 오늘은 필터와 조정 관련 영상입니다. 필터는 시각적인 효과를 가미하여 감정이나 분위기를 극대화시키는 효과를 줍니다. 이렇게 필터를 입히고 밝기, 명암, 채도 조정을 잘 사용하면 대상의 감정이나 전체적인 분위기를 잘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지난 영상처럼 응용하는 작업이 아니니까 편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타임라인의 영상을 클릭하시고 우측 메뉴에서 필터를 클릭합니다. 기본 필터가 하나 있고요. 나머지는 유료인데 이 기본 필터가 종류가 많기 때문에 충분하다고 생각하고 기본 필터 하나만 가지고 영상을 진행하겠습니다. 이렇게 다양한 필터들을 적용시켜 보시면 필터에 따라 영상의 전체적인 분위기가 바뀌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저는 이 영상을 보고 무거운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흑백 필터를 적용하겠습니다. 흑백 필터를 씌우니 무거운 느낌이 더 강조됐네요. 조정 메뉴는 필터 바로 아래에 위치해 있습니다. 필터가 영상물의 변화를 크게 해준 도구라면 조정은 미세한 작업까지 가능합니다. 메뉴에 대해 알아봅시다. 밝기 조정입니다. 양수는 밝게, 음수는 어둡게 영상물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. 명암 조정입니다. 값을 올리면 영상물의 밝고 어두운 부분을 또렷하게 하고 값을 내리면 흐릿하게 합니다. 마지막으로 채도 조정입니다. 양수는 영상물의 색상값을 또렷하게 하고 음수는 영상물의 색상값을 흐릿하게 해줍니다. 또 채도값을 내려서 흑백 필터 효과를 낼 수 있고 미세하게 조절 가능합니다. 그럼 미세 조정으로 어두운 분위기를 좀 더 강조해 보겠습니다. 적절한 오디오도 삽입해서 재생해보면 오늘 영상 가볍게 여기까지 준비해봤습니다. 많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영상 꾸준히 봐주시고 또 구독해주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. 다음 업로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바이. 뿅.